안녕하세요. 오늘도 큐티를 통해서 같이 은혜 받는 풍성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하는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본문을 자세히 읽어주시고 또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두려움은 변장하고 다니는 불신앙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 있어서 가장 가로막고 또 장애가 되는 것이 있다면 바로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고 또 우리의 마음을 약하게 만듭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는 것이 믿음의 큰 도전일 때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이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한 도전을 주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당신을 온전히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이 세상에 있는 그 모든 두려움들이 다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두려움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언가를 함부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 함부로 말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 있어서 더욱더 어려움을 겪게 되거나 또 두려움 때문에 염려와 불안의 그런 원인이 된다면 이러한 두려움은 우리에게 좋지 않은 그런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성경에서 가장 많이 또 자주 반복하는 명령이 무엇일까요? 어, 겸손하라, 또 정직하라, 기도하라, 전도하라. 어, 이런 다 너무나 중요하고 또 기독교의 그런 가르침이지만 성경에서 가장 많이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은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삼백육십오 번이 나온다고 합니다. 어, 굳이 끼워 맞춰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데 일 년 내내 매일같이 이 말씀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붙들라고 주신 명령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가장 자주 나온다라는 것이 성경에서 그만큼 강조하고 또 우리에게 그렇게 기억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시작하기도 전에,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기도 전에 어쩌면 그것을 침몰시키는 가장 큰 원인이 두려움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육 절에서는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잘 알 때 두려움이 아닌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항상 그분의 그 신실함을 향해 있고 또 그분의 그 신실하심은 항상 우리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향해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세 가지의 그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모든 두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인데 내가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확실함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의 가장 그 강력한 그런 어떤 바탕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런 온전한 그 구원에 대한 약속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또 죄로부터 자유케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길을 주셨다면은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염려하고 또 두려워하는 그런 모든 것들로부터 또 건져내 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은 어떤 미래에 있을 그러한 일이 아닙니다. 어, 현재 우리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의 그 구원의 능력을 경험케 하시는 그러한 구원인 것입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건지셨다면 지금의 우리의 모든 그런 재정적인 부족함이나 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난이나 아픔이나 이런 모든 불확실함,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건지시고 자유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그 구원을 위해서 일하시는 그 주님을 막을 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명하여 부르는 것은 그 지명된 자에게 특별한 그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무언가 지명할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지명할 때 또 어떤 일을 맡길 때는 그런 아무런 근거와 목적 없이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랜덤으로 당첨될 수는 있지만 랜덤으로 지명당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향한 계획을 그렇게 가지고 계시며 그래야 해서 우리를 그렇게 지명하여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게 부르시고 우리로 하여금 목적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스스로에 대한 잘못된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조차도 하나님은 우리 앞에 두신 그 목적을 따라 살고자 하는 그런 비전을 끊임없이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너는 나에게 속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모든 어떤 그런 해로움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또 실패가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하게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거대한 시험과 또 두려움의 그 모든 한복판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손이 우리를 돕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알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주권은 제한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스스로 주님께 우리를 맡기기만 한다면 오히려 하나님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또 그 당신의 힘과 능력 가운데 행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황이 우리를 위협하거나 또 하나님이 안 보여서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이런 약속의 이런 말씀을 부여잡고 다시 한번 더 믿음의 승리를 그렇게 걸어갈 수 있는 성도님 되시기를 원합니다.